이거는 이건 진짜 맛있거든요.
해 뜨겠는데요?
네.
너무 맛있어요. 맛은 기가 막혀. 근데 잘못하면 저기 가실 수 있어요.
한밤에 너무
아니 저기가 뭐 어떻고 저기가 뭐 어때? 먹고 싶을 때 한번 해는 거지.
맨날 라면 이런 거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입이 너무 고급화돼.
아 근데 너무 맛있어.
너무 맛있는데요. 이 안에 잣이랑 실고추 들어가잖아요. 같이 먹는 이유가 있네.
아 맛있다.
궁합이. 야, 그 완전 그 최고급 한식집에 온 것 같아, 정말.
우리나라 고급 요리에는 이렇게 견과류 이런 것들이 고명으로 올라가요. 예.
아, 너무 맛있는데, 이거?
예.
아니, 이게 뭐, 밤에 해먹기는 좀 그렇지만.
얄밉다, 재석이.
그리고
아무리 맛있는 뭐 이탈리아 무슨 요리가 있다고 하지만 한식이 짱이네.
아니, 선배님, 고기 너비아니 어디 부위 쓰는 거예요?
너비아니 부위를 쓸 때는 이제 육회고기로 살고기만 쓰시는 게 궁둥이 중에서 홍두깨 빼고 안쪽으로 엎진살.
네.
근데 어쩜 이렇게 맛있어?
매점에 나온 요리 중에 제일 정성과 시간과 예.
최고.
뭐 어떤 때는 푸치전도 해 먹고 어떤 때 국수도 삶아서 참기름하고 깨만 뿌리고서 맛있는 배추김치하고 먹어도 되고.
아니 그게 좀 간단한 거 갖고 나오시지 왜 이렇게 복잡한 거 갖고 오셨어요?
아 맛은 너무 있지만 이게 야식으로는 좀.
내 얘기 들어. 음식을 할 때는 원재료부터 확실해서 다루는 손길하고 정성으로 먹는 거야.
아 근데 너무 맛있어.
너무 맛있는데요.
갑자기 야간 매점이 고급.
자 일단 좀 자리로 함께 해주시고요.
고마워요. 나 떨어져도 맛있다니까.
아 맛있어. 안 먹어봐도. 아 근데 정말 이 너비아니 어우 정말 참 맛있네요.
예, 진짜.
맛있지만 그러나 야식으로는 이게 조금.
야식으로는
이거는 사실 야식을 떠나서 평소에도 생일도 저거는 먹기 힘들어요.
저거는 생일날
1년에 한 번씩.
저거는 생일이나 나라 국경이래.
1년에 한 번 정도 먹지.
그때 먹어야 돼.
살짝 웃음은 저한테 오는
아 지금 벌써
그때도 그랬어요. 그때도 그랬어요.
자 일단 다음 메뉴 한번 볼까요?
예.
어떻게 보면 뭐예요? 어우, 근데 너무 맛있게 먹어요. 6분 이렇죠. 2분 50초.
선생님 이런 거예요, 이런 거.
이런 게 이제
한 3,000원에 2분 50초. 빨리 먹어야 되거든요, 저희가. 볼게요.
계란말이 달걀말이 아니야?
너무 평범하다.
누구예요?
치즈.
저예요.
아 이거 뭐예요?
계란이 아닌가?
빵이에요, 빵.
아, 빵.
식빵.
식빵. 근데 안에 들어가는 거 흔히들 넣는 파프리카 이런 거 들어가고 먹다 남은 치킨. 그리고 소스가 되게 중요한데 이따가 드셔보세요.
누가 먹은 거예요?
이거
드셔보세요.
어때요?
표정이
표정 봐라, 표정 봐.
아, 뭐가 확 매워 이렇게?
마늘하고 꿀. 마늘꿀 소스예요. 마늘꿀 소스.
맛꿀, 맛꿀.
맛꿀.
계속 먹으라고.
이제 젓가락 내려놔도 돼요.
처음 맛은 좀
달달하죠?
네, 달달해요.
꿀.
그러다가 쌉싸름으로 쌉싸름으로 하는 거죠.
그러니까 약간 좀 마늘빵
느낌 나다가.
저는 그 너무 강한 맛들이 잘 믹서가 섞이지 않은 것 같아요.
그래서 그 포인트가 이거 있어요. 마늘이 좀 맵잖아요. 알싸한 맛이 있으니까 올리브유나 이런 데 좀 담가놨다가 하시면은 마늘 맛, 그 알싸한 맛이 빠져요.
정태호 씨가 아이디어나 여러 가지로 참 괜찮은데 아 이게 결정적으로 뭐 한 방이죠.
그리고 이게 저 닭고기 넣었다고 그랬잖아요.
네네.
치즈 맛 때문에 닭고기 맛이 안 느껴져요.
너나 많아.
치즈가 워낙 또 강하고.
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달콤하면서 이게 맛이 좀 괜찮다가 점점 가면서 마늘 맛만 남는 거예요.
닭고기는 전혀 느껴지지도 않고.
아쉽네, 아쉽네. 아쉽다, 아쉬워.
그래서 태호 씨가 기록 하나 세우셨어요.
어떤 거요?
이거 만약에 오늘 안 되면 세 번 탈락. 그러니까 두 번은 많거든요.
아니, 이게 여기서 하는 거랑 좀 많이 달라요.
네.
집에서 하면 모양도 예쁘고.
아니 모양은 지금 예뻐요.
요리에 이름이 있어요?
갈릭 허니 한 입을 덮었네, 이렇게.
아, 이름도 이상하다. 저렴해. 비비오빵 이름이야, 비비오빵. 저기요. 갑자기 저는 존박이 가장 저의 강력한 적수인 것 같아요.
왜요? 천식 씨는 왜요?
왜 저 무시하세요, 형님?
기침이나 해.
이게 정태호 씨가 혹시나 남은 세 분이 별로라 하더라도 제가 보기엔 너비아니 못 이겨요, 지금. 간단해도 이걸 해먹기보다는 힘들어도 너비아니 하루가 걸려도 난 그걸 해먹을 거예요. 예.
이게 저
다음 메뉴 볼게요. 아, 정태호 씨 아쉽네요. 세 번째로.
생각이 너무 많았었던 것 같아요.
생각이 너무 많았어요.
자, 3,400원에 한 5분 빠지는데 이 정도면 괜찮아요.
아, 이거 뭐야?
베이글이요?
아, 이거.